안녕하세요. 상상티비의 상상 매니저입니다. 그동안 한국에서의 아이패드 구 세대 출시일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텐데요. 애플은 드디어 한국에서의 아이패드 구 세대 출시일을 십일월 이일로 밝혔습니다. 아이패드 구 세대는 전작과 크게 다르지 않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와 실버의 두 종류입니다. 전작에 비해 약 이십 퍼센트 빨라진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. 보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애플 에이십삼을 사용하지만 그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는 부담을 덜었습니다. 가장 업그레이드된 스펙은 역시 카메라입니다. 후면 카메라는 팔백만 화소이지만 전면 카메라는 전작에 비해 무려 십 배나 증가한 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. 애플 펜슬은 일 세대를 지원하며 충전 포트는 라이트닝 케이블을 유지합니다. 이번 아이패드 구 세대는 여러모로 보급형이라는 점에서 스펙이 다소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한국 내에서 아이패드 구 세대 출시일이 결정되었으니 많은 유저들이 관심을 보일 것 같습니다. 아이패드 구 세대의 가격은 사십사만 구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아이패드 구 세대 출시일 전에 사전 예약을 통해 구매하시면 공개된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